우리 영상 시작할 때 여기 흉추 1번에 대해서 이야기했잖아요. 그래서 이 흉추 1번을 한번 분해해 볼게요. 에너지를 확산시켜 볼게요. 자, 모델분 그 손을 이마에다 대시고 이렇게. 자, 이렇습니다. 자, 여기 부위죠? 자, 주름 있는 부위를 먼저 시작을 하세요. 한 10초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. 보통 이제 플로이드 백토침을 어떤 고객에 대한 액션으로 쓰시는 분들만 많이 계세요. 근데 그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정말 효과 있게 사용하시려면 급하게 이동하면서 찍는 게 아니라 아주 천천히 최소 10초 정도는 머물러 주셔야 돼요. 10초. 10초 정도를 머물러 주시면서 이 밑에 있는 엉겨 있는 에너지, 조금 더 명확하게 얘기하면 근육의 결의 방향이 톡톡톡 끊기는 그런 느낌이 나요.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항상 애석한 건 뭐냐면 실제로 보는 것보다 영상이 덜하다라는 거예요. 지금도 이쪽으로 굉장히 많이 내려갔거든요. 자, 다시 한번 4번. 자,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방향이 조금씩 달라지죠. 자, 여기 카메라가 잡을 수 있을지 모르는데, 자, 여기 한번 잡아 보실까요? 조금 이동해서 흔들려도 조금 이해해 주세요. 자, 지금 어떻습니까? 맥이 뛰는 게 현저하게 좀 많이 보이고 있죠? 네, 그렇습니다. 자, 근데 한번 더 볼까요? 여기 부위에 주름이 이렇게 있었어요. 이건 뭘까요? 순환이 얘 때문에 장애가 됐었다는 거죠. 그러니까 플로이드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그런데 지금 여기 보이시죠? 이 부위에다 직접 놓으시는 거예요. 자, 볼게요. 어떻게 또 뛰는지. 자, 뛰는 폭이 조금 더 넓어졌네요. 맞죠? 그쵸? 자, 너무 좋습니다. 자, 네. 자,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. 좌측, 우측. 물론 이제 좌측도 빠졌지만 우측은 훨씬 더 많이 내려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